김소우는 차 안 블랙박스를 확인하고 남진과 상아의 불륜을 알게 되었어요. 남진은 왕연애의 집으로 오게 되었고 로또를 발견하는데요. 선주가 샀던 로또라고 하는 왕연애입니다. 선주는 일찍 퇴근해서 집으로 들어왔고 선주의 집으로 진주가 오는데요. 남진의 헤어지자는 말에 이유를 모르겠다고 하는 선주, 진주는 선주에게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얘기를 전합니다. 귀국해서 남진이 들고 왔다는 슬립을 보여주는 선주, 오피스텔로 가보라고 하는 피진주입니다. 소우는 상아의 사무실로 들어와 얘기 좀 하자고 하는데요. 밖에서 보자고 하는 소우, 저녁에 약속 있다고 핑계대는 상아입니다. 소우는 상아에게 미팅 끝나고 전화하라는 말을 남기고 나갑니다. 소우는 유치원에서 테리가 없어졌다는 전화를 받고 나갔고 테리를 찾아 헤매는 소우는 돌탑 앞으로 가는데요. 테리를 찾아낸 소우, 소우는 제주도로 가기 싫고 엄마랑 아빠랑 함께 살고 싶다 합니다. 선주는 남진의 오피스텔로 향합니다. 오피스텔 앞에서 비번을 열고 몇 번의 비번이 틀리고 남진의 생일을 치며 들어가는 선주, 선주는 남진에게 언제 퇴근하고 숙소 언제쯤 들어가냐고 문자를 보내는데요. 상아와 남진은 오피스텔로 향하고 선주는 슬립을 입고 남진을 기다리다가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그 시간 김소우도 오피스텔로 향하네요. 화장실로 들어간 선주는 칫솔 두 개를 보게 되었고 여자 생리대를 보고 놀라는 선주, 화장실에서 남진과 상아의 목소리를 듣고 놀라고 마는 선주입니다. 다음화에서 선주는 남진과 상아 사이를 알게 되고 김소우도 오피스텔 밖에서 모든 걸 알게 되네요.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